안 갈 거게요.
아이, 안 가신다고? 허덜덜.
히히으.
남아있는 건 자유지만, 아, 힘들다. 어쨌든 저는 한 명 떨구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탈출이 목표가 아닙니다.
키키키으.
그 TTS가 없었을 때는 몰랐는데 있으니까 개빡치네. 저 키키킥. 팽하이. 팽하이. 여기도 가끔씩 토템이 뜨죠? 스피릿이네. 또 스피릿이네. 또 피릿.
쿠쿠루핑콩.
스무디 빨리 자러 가요.
ZZZZ.
와드 박지 말고 그냥 자러 가.
스피릿 때문에 카운팅 퍽 들었는데.
카운팅 걸었는데 아닌 것 같아.
그거 카운터 당했어. 6.
어떻게든 되겠죠 뭐. 소리가 들린다.
억울해 난.
<laughs> 억울할 수 있지. 그럴 수 있지. 그럴 수 있지. 자, 빠르게 발전기를 돌리고. 스피릿은 루인이 없네요. 아까 그 스피릿일 수도 있겠다.
이래서 스피릿이 싫어.
맞아요. 솔직히 스피릿한테 카운터가 어디 있습니까? 데드 하드 쓰고 판자 내리고 죽었다. 그러면 이제 가야지. 한 대 맞아주러 가볼까? 좀 천천히 좀 들어주실래요? 한 대 한 대 맞아줄게.
키키키의 소원대로 가보겠습니다.
아이, 고생하셨습니다. 안 된다! 안 된다! 한 대 맞아주기. 아이, 어쨌든 고생하셨습니다. 좋은 밤 되시고요. 돼지가 있네요. Just do it.
이거 빨리빨리 치료하고 커버 갑시다. 자, 빨리 빨리 치료해. 우리 친구 커버 간다. 잘하고 있어, 친구야. 오케이, 터졌어. 됐어. 할배 나이스. 왜 갑자기 난데? 왜 갑자기 나냐고 물었다. 난 물었고. 쓴다. 너 용기가 조금 부족했구나.
죽어라.
죽어라. <laughs> 용기가 살짝 부족했어, 우리 친구. 아야. 얘들아, 커버 없니? 커버, 커버. 너란 남자 죽어라. <laughs> 세상에.
커버 같은 소리.
세상에. 감사합니다. 방광열씨 감사합니다. 팬 감사합니다. 여기 오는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왜 나야? 왜 나냐고 말해봐. 맞아버렸네.
예.
예.
죽어버리렴.
<laughs> 죽어버리렴. 들었다. 야, 너 칼질 수도 있잖아, 내가. 너 내가 칼질 수도 있는데 그러는 거 맞니?
캉. 세상에. 저는 우리 친구들을 믿어요. 일발전기. 혹시 시계 없을까? 우리 친구들 중에 시계 거수. 시계 있는 사람만 오세요. 오케이, 나이스 시계. 아, 보호구가 안 터졌네. 허허 참. 나한테 올 가능성이 높지 않나? 허허 참. 우리 친구들 커버는 커버 있죠? 커버 있을 거라 믿어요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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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감사합니다. 큰일 날 뻔했어. 어머야 세상에. 이게 무슨 일이야. 어떻게 한번 떨구게 하지? 어떻게 해야 한번 떨구게 할 수 있을까? 됐어. 가자. 너 내가 만만해? 너 내가 만만하냐고. 여기로 와봐. 진짜 오지는 마시고. 진짜 오지는 마시고. 내가 만만해? 너 내가 만만하냐고 물었다.
하는 무슨 하야? 너 내가 만만하냐고? 너 내가 만만해? 얘들아, 살려줘! 미안해! <laughs> 놔두고 가지마! 얘들아! 얘들아! 팽! 야, 팽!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야, 문 따, 빨리! 야, 문 따라고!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죽을 뻔했어. <laughs>